선생님, 어머니가요. 어제 저를 보고도 이름을 못 부르셨어요. 저를 뚫어지게 바라보시면서 그냥 웃기만 하셨어요. 제 앞에 앉아 계신 따님의 떨리는 목소리. 저는 한참 동안 그분의 손을 잡아드리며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이게 치매의 시작일 수도 있겠네요. 하지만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잘 챙겨드리면 더 나빠지지 않도록 도울 수 있어요. 진료가 끝나고 돌아서는 그분의 뒷모습이 오래도록 제 마음에 남았습니다. 기억을 잃는다는 건 어떤 기분일까요? 평생 간직하고 싶은 이름, 얼굴, 추억을 하나씩 놓아야 한다면. 그런데요, 치매를 막는 길은 의외로 가까운 데 있을지도 모릅니다. 매일 무심코 먹는 음식, 그 안에 답이 숨어 있을 수 있거든요. 특히 한 알의 계란. 이 단순한 음식이 뇌를 살리고 기억을 지키는 첫걸음이 될 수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께 계란 이렇게 드셔야 뇌가 더 커집니다. 그리고 잃고 싶지 않은 그 얼굴과 이름을 지킬 수 있습니다. 그 비밀을 이야기해 드리려 합니다. 편하게 앉아 저와 함께 들어보시겠어요? 요즘 진료실에 오시는 분들을 보면요. 하나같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원장님, 저는 괜찮겠죠? 우리 아버지는 아직 멀었죠? 아직 나이도 많은 건 아닌데요. 그런데요. 육십 세 이상 어르신 열 명 중 한 명이 이미 치매 진단을 받고 계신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저도 처음엔 이 숫자를 보고 깜짝 놀랐습니다. 더 놀라운 건 그 숫자가 점점 늘어나고 있다는 사실이에요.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 오시는 환자분들 중에도 요즘 자꾸 깜빡깜빡해요. 이상하게 이름이 잘 안 떠올라요. 집에 가는 길을 잊어버린 적이 있어요. 이런 말씀을 하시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습니다. 그때마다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건 나이가 들어서 자연스러운 게 아닙니다. 몸의 신호를 그냥 넘기면 안 됩니다. 지금부터라도 뇌를 돌보고 지켜줘야 합니다. 치매는요, 한순간에 오는 병이 아닙니다. 매일 조금씩 쌓이고 서서히 스며드는 병이에요. 그러다 어느 날 중요한 이름 하나를 잃어버리고 집 가는 길을 잃어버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알아보지 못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때가 되면 우리의 시간도 기억도 마음도 모두 조금씩 멀어져 갑니다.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 시작되지 않았거나 아주 초기라면 멈출 수 있는 길, 늦출 수 있는 길, 돌이킬 수 있는 길이 있습니다.
그 길의 시작은 거창한 게 아니에요. 비싼 약도 어려운 치료도 아닙니다. 바로 내가 매일 먹는 음식, 내 몸의 기운, 내 생활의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그 길을 저와 함께 찾아보실까요? 며칠 전 한 환자분이 찾아오셨습니다. 평소엔 건강하셨는데 최근 들어 기억력이 조금씩 떨어진다고 하셨어요. 원장님, 제가 뭐 잘못한 게 있을까요? 이렇게 물으시더군요. 그래서 제가 여쭤봤습니다. 요즘 얼마나 움직이세요? 식사는 어떻게 하세요? 잠은 잘 주무세요? 그분은 웃으시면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아유, 나이 들면 다 비슷하지 않나요? 아침부터 저녁까지 티비 보고 산책은 귀찮아서 잘 안 나가고 밤엔 잠이 안 와서 뒤척이다가 결국 늦게 주무시고 먹는 건 그냥 대충 편한 거로. 여러분, 사실 이게 문제입니다. 치매를 부르는 가장 큰 원인 중 하나가 바로 움직이지 않는 것이에요. 몸을 쓰지 않으면 기혈의 흐름이 막히고 뇌로 가는 혈류도 줄어듭니다. 우리 뇌는 산소와 영양분을 끊임없이 받아야 유지되는데 움직이지 않으면 그 길이 막히는 거죠. 게다가 운동 부족은 고혈압, 당뇨, 비만을 불러옵니다. 이 세 가지가 다 치매의 위험 요인이라는 건 잘 아시죠? 여기에 스트레스와 우울증이 더해지면 뇌는 점점 더 위축되고 기능이 떨어지게 됩니다. 저는 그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이라도 움직이셔야 해요. 걷기부터라도 시작하세요. 팔을 흔들고 다리를 움직이고 몸에 나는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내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뭘 먹느냐도 중요합니다. 요즘 편하게 드시는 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짠 음식, 단 음식, 이런 음식들이 우리 뇌를 조금씩 파괴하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짭짤한 소시지, 베이컨, 가공육은 몸에 염증을 키우고 혈관을 좁히고 뇌로 가는 길을 막습니다. 달달한 빵, 케이크, 탄수화물은 혈당을 급격히 올리고 떨어뜨리며 뇌를 지치게 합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수록 더 편하고 더 쉽게 먹는 음식을 찾습니다. 하지만 그 편안함이 우리 뇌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뇌는요, 움직임과 깨끗한 연료가 필요합니다. 그게 없으면 뇌는 서서히 굶어 죽어갑니다.
그분께선 제 말을 듣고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원장님, 이제라도 늦지 않겠죠? 저는 웃으면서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지금부터가 시작입니다. 하루 한 걸음이라도 한 숟가락이라도 내 몸에 좋은 것부터 다시 채워보세요. 그 환자분께 식습관 이야기를 꺼냈을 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원장님, 뭐라도 좀 먹어야 한다면 도대체 뭘 먹어야 하나요? 치매에 좋은 음식, 그런 게 정말 있긴 한 건가요? 저는 잠시 웃으며 말씀드렸습니다. 있습니다. 뇌가 정말 좋아하는 음식이 있어요. 많은 분들이 치매 예방이라고 하면 비싼 영양제, 특별한 약을 떠올리십니다. 하지만 사실 뇌가 원하는 건 그리 복잡하지 않습니다. 뇌는요, 매일 쉬지 않고 움직입니다. 숨 쉬고, 걷고, 생각하고, 말하고 모든 걸 뇌가 지휘하죠. 그런데 뇌는 연료 없이 움직일 수 없습니다. 뇌의 주된 연료는 포도당, 그리고 좋은 지방, 비타민, 미네랄이에요. 그리고 뇌의 절반 이상은 지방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뇌세포를 감싸고 있는 막, 그 막이 바로 지질로 되어 있습니다. 이 세포막이 튼튼해야 신경세포끼리 신호를 잘 주고받을 수 있고 정보가 잘 저장되고 기억이 유지됩니다. 그래서 뇌 건강을 위해선 이 세포막을 건강하게 지켜주는 좋은 지방, 콜린, 비타민 비군이 필요합니다. 이걸 어디서 얻을 수 있을까요? 바로 우리가 매일 먹는 음식에서. 값비싼 영양제 대신 밥상 위에 놓인 단순한 음식 하나하나가 바로 약이 됩니다. 원장님, 그럼 구체적으로 뭘 먹어야 할까요? 그 질문에 저는 이렇게 답합니다. 뇌가 좋아하는 음식이 있습니다. 그중 첫 번째는 블루베리, 두 번째는 계란이에요. 그분이 놀라며 웃으셨습니다. 아니, 그런 흔한 음식들이요? 맞아요. 흔한 음식입니다. 하지만 흔하다고 해서 소중하지 않은 건 아닙니다. 흔하니까 매일 먹을 수 있고 매일 뇌를 돌볼 수 있는 거죠. 이 음식들 속에는 뇌가 필요로 하는 항산화 물질, 좋은 지방, 뇌세포를 보호하는 영양소들이 담겨 있습니다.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 하루 한 알의 계란. 그게 바로 뇌 건강을 지키는 가장 작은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 이제 하나씩 살펴볼까요? 원장님, 블루베리가 그렇게 좋다고요? 그 환자분이 살짝 고개를 갸웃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네, 블루베리는 뇌를 지켜주는 아주 작은 보물 같은 과일이에요. 블루베리에는 안토시아닌이라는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이 안토시아닌은 뇌세포 사이의 연결을 도와주고 기억을 저장하는 시냅스를 튼튼하게 해줍니다. 쉽게 말해 뇌 속의 전선줄을 더 단단하게 만들어주는 역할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게다가 블루베리에는 폴리페놀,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물질도 풍부합니다. 뇌는 다른 장기보다 산소를 많이 쓰기 때문에 그만큼 산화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이런 산화 스트레스가 쌓이면 뇌세포가 노화되고 기억력이 떨어지게 되죠. 그런데 블루베리에 들어있는 항산화 물질들이 이런 활성산소를 제거하고 뇌세포를 젊게 지켜줍니다. 실제로 연구에서도 블루베리를 꾸준히 먹은 사람들은 기억력, 학습 능력, 인지 기능이 좋아졌다는 결과가 보고되었습니다. 원장님, 그럼 블루베리를 하루에 얼마나 먹어야 하나요? 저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하루에 스물 알 정도 한 줌이면 충분합니다. 너무 많이 드시기보단 꾸준히 적당히 드시는 게 더 중요합니다. 하지만 조심해야 할 점도 있습니다. 혹시 아스피린 알레르기 있으신 분들은 주의하셔야 해요. 블루베리 안에도 살리실산이라는 성분이 소량 들어있기 때문에 드신 뒤 숨이 차거나 가려움, 기침, 발진 같은 증상이 나타난다면 드시지 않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변비약을 드시는 분, 소화 기능이 약하신 분도 블루베리를 많이 드시면 섬유질이 과하게 들어가 복통이나 설사가 나타날 수 있으니 처음에는 조금씩 드셔보시길 권합니다. 블루베리는 단순히 뇌에만 좋은 게 아닙니다. 몸속의 염증을 줄이고 심장과 혈관을 보호하고 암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블루베리는 약이 아닙니다. 하지만 매일 먹는 작은 습관이 약이 됩니다. 그 작은 습관이 모이면 뇌를 지킬 수 있습니다. 어렵게 생각하지 마세요. 그저 하루 한 줌의 블루베리로 당신의 뇌와 기억을 천천히 지켜나가면 됩니다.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저 오늘부터라도 시작할까요? 저는 그 미소가 참 따뜻하게 느껴졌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음식 이야기를 해볼까요? 바로 계란입니다. 원장님, 블루베리 이야기는 많이 들어봤는데 계란도 그렇게 좋은 건지 몰랐어요. 그 환자분이 의아한 표정을 지으셨습니다.
저는 살짝 웃으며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계란은 흔해서 더 소중한 음식입니다. 계란 하나 속에 뇌가 좋아하는 영양소가 꽉 들어 있어요. 계란에는 콜린이라는 성분이 들어 있습니다. 이 콜린은 뇌의 구조를 지키고 뇌세포 사이에 신호 전달을 돕는 아세틸콜린을 만들어줍니다. 아세틸콜린이 부족해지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집중력이 저하되며 인지 기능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즉, 콜린은 뇌의 전선이 잘 연결되도록 돕는 전기줄 같은 역할을 하는 거죠. 또 계란에는 오메가삼 지방산이 들어있어요. 이 오메가삼는 뇌세포막을 유연하게 하고 염증을 줄이며 뇌혈류를 좋게 만들어줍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설명드렸습니다. 우리 뇌는 절반 이상이 지방이에요. 좋은 지방이 들어와야 뇌세포가 건강하게 유지됩니다. 나쁜 기름으로는 뇌가 금방 망가지죠. 계란의 오메가삼는 뇌가 좋아하는 좋은 지방이에요. 거기에 비타민 비십이도 풍부합니다. 비타민 비십이가 부족하면 기억력이 떨어지고 신경이 약해지며 치매 위험이 높아집니다. 그래서 계란은 뇌를 지키는 완전 식품이라 불리기도 합니다. 그럼 계란은 그냥 삶아 먹으면 되나요? 환자분이 물으셨습니다. 저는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 삶아 드셔도 좋고 토마토와 함께 볶아 드시면 더 좋아요. 왜냐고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이라는 성분이 들어있는데 이 라이코펜이 항산화 작용을 도와 뇌와 혈관을 함께 지켜줍니다. 그리고 기름에 볶을 때 흡수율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저는 이렇게 추천드려요. 계란과 토마토를 기름에 함께 볶아 드세요. 심장도 뇌도 혈관도 한꺼번에 챙길 수 있는 최고의 궁합입니다. 또 하나, 시금치와 계란도 좋은 짝꿍입니다. 시금치에는 루테인, 제아잔틴, 베타카로틴 같은 눈과 뇌에 좋은 항산화 물질이 들어있어요. 계란에도 루테인과 제아잔틴이 함께 들어있거든요. 계란과 시금치를 같이 드시면 눈도 지키고 뇌도 지키는 한 끼가 됩니다. 저는 환자분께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계란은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해요. 하지만 고지혈증, 콜레스테롤이 높은 분들은 노른자를 조금 줄이고 드셔야 합니다. 모든 음식은 내 몸에 맞게 먹어야 약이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이렇게 말씀드리면 대부분 환자분들이 고개를 끄덕이며 미소를 지으십니다.
원장님, 내일 아침부터 계란 하나 챙겨야겠네요. 그 웃음을 보며 저는 늘 생각합니다. 한 알의 계란. 그 작은 음식이 누군가의 뇌와 기억을 지키는 시작이 될 수 있다면 이 얼마나 소중한 일일까요? 원장님, 계란이 그렇게 좋다고 하셨는데요. 그럼 많이 먹을수록 좋은 거 아닌가요? 진료실에 앉아 계신 환자분이 걱정스럽게 물으셨습니다. 저는 살짝 미소를 지으며 고개를 저었습니다. 아닙니다. 아무리 좋은 것도 내 몸에 맞지 않게 먹으면 독이 됩니다. 적당한 양과 나에게 맞는 방식으로 먹는 게 중요합니다. 계란에는 콜린, 오메가삼, 비타민 비십이, 루테인 같은 뇌에 좋은 성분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 하지만 노른자 속에는 콜레스테롤도 들어 있어요. 보통 건강한 분들이라면 하루 한두 개의 계란 정도는 큰 문제가 없습니다. 하지만 고지혈증, 심혈관 질환, 당뇨병, 콜레스테롤 수치가 높은 분들이라면 노른자는 조금 줄이고 흰자를 중심으로 드시는 게 좋습니다. 실제로 저희 한의원에 오신 한 환자분도 좋다고 해서 하루에 계란 세네 개씩 드셨는데 혈액 검사에서 콜레스테롤 수치가 조금 올랐다고 하셨죠. 저는 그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몸은 늘 균형을 원합니다. 많다고 좋은 게 아니고 적당해야 좋습니다. 계란은 하루 한두 개면 충분합니다. 그리고 알레르기 체질인 분들도 계란 섭취 시 주의하셔야 합니다. 특히 계란 단백질 알레르기는 피부 발진, 가려움, 복통, 구토, 심하면 호흡 곤란까지 나타날 수 있어요. 예전에 계란 먹고 두드러기가 났던 적 있다 하시는 분들은 꼭 의사와 상의하고 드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만성 신장 질환이나 담낭 질환이 있는 분들도 계란 섭취를 조심해야 합니다. 계란의 단백질과 인 성분이 신장에 부담을 줄 수 있고 노른자는 담즙 분비를 촉진해 담낭 질환에 영향을 줄 수 있거든요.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계란은 아주 좋은 음식입니다. 하지만 나에게 맞는 양과 방식으로 먹어야 약이 되고 내 몸과 맞지 않게 먹으면 독이 될 수 있습니다. 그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이제 하루에 한 개씩 천천히 몸 상태 보면서 먹어야겠네요. 저는 그 미소가 참 감사했습니다. 맞습니다. 음식은 약이기도 하지만 독이기도 합니다. 음식의 힘은 그걸 어떻게, 얼마나, 언제 먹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계란은 우리 뇌를 지키는 아주 훌륭한 음식이지만 누구나 무조건 많이 먹어야 좋은 건 아닙니다. 내 몸을 잘 알고 내 몸에 맞게 먹는 것, 그게 바로 건강을 지키는 첫걸음입니다. 원장님 말씀해 주신 걸 들으니까 뭘 어떻게 해야 할지 조금은 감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런데요, 딱 한마디로 정리해 주신다면 뭘 기억하면 될까요? 진료실에 앉아 계신 환자분이 조심스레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저는 잠시 생각하다가 미소를 지으며 답했습니다. 좋습니다. 딱 세 가지만 기억하세요. 첫 번째는요, 하루 한두 개의 계란을 드시되 가능하다면 토마토나 시금치와 함께 드시는 겁니다. 계란에는 콜린, 오메가삼, 비타민 비십이 같은 뇌에 좋은 성분이 들어있고요. 토마토에는 라이코펜, 시금치에는 루테인과 베타카로틴 같은 항산화 성분이 풍부합니다. 이걸 함께 먹으면 뇌와 혈관, 눈까지 한 번에 챙길 수 있어요. 두 번째는 꼭 운동과 함께 하셔야 한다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음식을 먹어도 움직이지 않으면 뇌에 도달하는 피와 산소, 영양분이 부족해집니다. 뇌는 흐름을 원합니다. 걷기, 스트레칭, 가벼운 근력 운동이라도 괜찮아요. 매일 조금씩이라도 실천해 보세요. 그 작은 움직임이 뇌에 신선한 자극을 주고 혈류를 돌게 합니다. 세 번째는 잠을 잘 주무셔야 한다는 겁니다. 수면은 뇌가 낮 동안 쌓인 독소를 씻어내는 시간이에요. 특히 치매를 유발하는 베타아밀로이드라는 물질도 잠자는 동안 뇌에서 청소됩니다. 하루 일곱 시간 이상 숙면을 취하는 것, 이것도 치매를 막는 아주 중요한 약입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많이 복잡할 필요 없어요. 하루 한두 개의 계란, 적당한 움직임, 충분한 잠. 이 세 가지만 지켜도 뇌는 점점 더 건강해질 수 있습니다. 환자분은 고개를 가만히 끄덕이며 말씀하셨습니다. 원장님, 그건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저는 그 말이 참 고마웠습니다. 우리가 평생 지켜야 할 건 단순히 몸 하나만이 아닙니다. 내 이름, 내 얼굴, 내 추억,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과 나눈 시간, 그 모든 걸 지켜주는 게 바로 뇌의 건강입니다. 오늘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시작이 되길 바랍니다.
원장님, 이거라도 해볼까요? 이렇게 마음 먹는 것만으로도 뇌는 이미 좋아지기 시작합니다. 환자분께서 저를 바라보시며 마지막으로 이렇게 물으셨습니다. 원장님, 혹시 계란 외에 생활 속에서 실천할 수 있는 게 또 있을까요? 저는 천천히 고개를 끄덕이며 말씀드렸습니다. 물론입니다. 치매를 예방하는 길은 결국 일상 속 작은 습관에서 시작됩니다. 먼저 하루에 한 번은 의도적으로 몸을 움직이세요. 가까운 거리는 걸어 다니고 엘리베이터 대신 계단을 이용하고 집안일도 일부러 양손으로 번갈아 가며 해보세요. 이런 사소한 움직임이 뇌에 새로운 자극을 주고 좌우 뇌를 골고루 사용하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아침에 일어나면 따뜻한 물 한 잔을 드셔보세요. 물을 끓였다가 식혀서 마시는 백비탕도 좋고 뜨거운 물과 찬물을 섞어 미지근하게 만든 음양탕도 괜찮습니다. 이 한 잔의 물이 몸의 순환을 깨우고 뇌로 가는 혈류를 부드럽게 열어줍니다. 또 하나, 뇌를 지키려면 마음도 함께 돌보셔야 합니다. 걱정과 스트레스는 몸뿐 아니라 뇌도 약하게 만듭니다. 하루에 한 번쯤은 마음이 편해지는 음악을 듣고 좋아하는 책을 읽고 자연을 바라보는 시간을 가져보세요. 그 짧은 순간이 뇌에게는 휴식과 회복의 시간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의 대화도 치매 예방에 큰 도움이 됩니다. 대화는 뇌를 끊임없이 움직이게 합니다. 친구와 가족과 이웃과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뇌는 깨어나고 젊어집니다. 저는 환자분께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몸을 조금 더 움직이고 물을 한 잔 더 마시고 마음을 한 번 더 다독이고 누군가와 웃으며 이야기 나누는 것, 그 작은 것들이 모여서 뇌를 지키는 큰 힘이 됩니다. 환자분은 고개를 끄덕이며 작게 웃으셨습니다. 그 웃음이 참 따뜻했습니다. 오늘도 여러분의 뇌가 그 따뜻함으로 지켜지길 바랍니다. 오늘 제 이야기가 여러분께 작은 도움이 되었길 바랍니다. 조금씩 천천히라도 괜찮습니다. 뇌를 지키는 길은 지금 이 순간부터 시작됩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생각나는 분이 있다면 함께 나눠주세요. 여러분의 건강을 응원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뇌 건강에 도움이 되는 이야기 쉽고 따뜻하게 전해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시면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